평화와 풍요, 링크로 펼쳐지다. 마법처럼 당신의 삶과 꿈을 펼쳐줄 함께 창조 워크숍.
남자들이 좋아하는 오랄섹스 테크닉 베스트 팔. 팔 위. 치아로 닿을 듯 말 듯. 페니스의 끝부분을 입술이나 이로 물어 혀로 자극합니다. 상대방을 치아로 간지럽힌다는 생각으로 움직이는 것이 포인트죠. 물거나 씹는 날엔 큰일입니다. 칠 위. 페니스 뒤쪽과 귀두. 닿기만 해도 아찔한 곳이 있습니다. 페니스의 뒤쪽 근육과 귀두. 이곳을 공격하면 틀림없이 흥분하는 민감한 부분입니다. 혀 전체를 이용해 혹은 혀끝만을 이용해 뿌리에서 끝까지 상하로 왕복합니다. 육 위. 얼굴 전체를 이용. 그의 소중한 페니스를 코끝이나 뺨, 턱 끝으로 쓰다듬습니다. 궁극의 쾌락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오 위. 피스톤 운동. 그의 페니스를 질로 받아들일 때를 떠올리고 그 움직임을 상상하며 입을 움직입니다. 페니스 전체를 입에 넣어 입술을 위아래로 움직여 피스톤 운동하고 입술을 조이는 강도를 조절합니다. 사 위. 다짜고짜 먹기. 그의 허리띠를 거칠게 풀어 바지를 벗기고 페니스를 입으로 삼킵니다. 그는 예상하지 못한 행동에 무척 당황하면서도 이내 흥분이 절정에 달해버릴 것입니다. 삼 위. 고환과 회음부. 고환 부분과 회음부를 핥아주면 쾌감을 느낍니다. 혀끝으로 터치하거나 입에 넣거나 하는 테크닉을 합니다. 여기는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소프트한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이 위. Deep throat. 대부분의 남성들은 deep throat를 좋아하고 여성 역시 원없이 받아들이고 싶지만 맘처럼 잘 되지 않아 고민합니다. Deep throat 방법. 고개를 다소 쳐들어 목구멍과 입이 일직선을 만들고 혀는 앞으로 쭉 내민 상태로 삽입합니다. 페니스를 입에 넣기 전에 숨을 크게 들이쉬며 페니스가 깊이 들어올 때 숨을 잠시 멈추면서 천천히 목구멍으로 밀어 넣습니다. 빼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 연습을 합니다. 의식적으로 목자 쪽의 근육을 수축시킨다는 생각을 갖고 시도해봅니다. 삼킨 상태에서 신음소리를 내면 소리와 진동이 다소 페니스에 전달되기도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페니스를 삼키는 깊이를 조금씩 늘려갑니다. 일 위. 오랄하는 모습을 보여줘라. 비주얼 자극이 약한 것이 남자죠. 펠라치오 할 때는 무릎을 꿇고 아래에서 위로 그가 볼 수 있도록 하거나 그를 눕히고 그 옆에 옆으로 누워 남성이 여성의 얼굴을 보기 쉬운 각도로 해주면 그는 더욱 흥분할 것입니다. 여성 스스로 오랄 테크닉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더더욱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는 당신의 서툰 모습에 더 감동할 것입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